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정말 흥미로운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사주와 점성학의 두 원천이라는 주제입니다. 함께 해주실 분은 이 분야의 전문가이신 윌리님이십니다. 이 시리즈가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될지 간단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우선 엘렌님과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 시리즈의 제목에서도 암시하고 있듯이 사주 명리학과 점성학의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는 하나의 탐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탐색은 동아시아의 전통 사주 명리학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점성학과 같은 원류인지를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지요. 여러분과 함께 이 탐색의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사주와 점성학이 뿌리가 같다는 이야기죠? 왠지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그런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점성학이 뭐고 사주가 뭔지 그리고 원료가 같다는 것을 왜 밝히려 하는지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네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사실 사주점성학 모두 점치는 것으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점성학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유산이죠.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문명이죠. 점성학은 바빌로니아 시대에 체계화되었어요. 그 이후 그리스 헬레니즘 시대에 꽃을 피웠어요. 거기서 인도와 아랍 그리고 유럽으로 전파되면서 모든 대륙으로 퍼져 전통적 관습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죠.
점성학하면 그냥 별자리 운세나 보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군요.
맞습니다. 점성학은 근대과학 이전에는 과학 이상으로 사람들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코페르니쿠스나 케플러 같은 르네상스 시대의 위대한 천문학자들이 점성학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천문학자들이 행성들의 위치를 왜 정확히 계산하려 했을까요? 많은 점성학자들이 그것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죠.
이건 처음 듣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
점성학은 더 이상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죠. 하지만 불과 300년 전의 과학혁명 이전만 해도 지구상의 대부분의 전통이 점성학과 연관돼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동아시아의 경우에는 점성학 전통은 전혀 없잖아요. 약간은 소외된 느낌이 드네요.
바로 이 부분이 의문인 것이죠. 모든 대륙에 점성학의 전통이 있죠. 그 내용이 거의 같아요. 그런데 왜 동아시아에서만 그게 없느냐는 거예요. 교류가 단절됐기 때문일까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요. 신라시대에도 서역상인들이 오고 갔죠. 유물들을 보면 중동의 보물들이 한반도에서도 발견되니까요.
그럼 우리 전통 문화가 너무 독창적이어서 점성학이 못 들어왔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타 문화에 배타적이었을까요?
그건 좀 아닌 것 같네요. 하여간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엘렌님이 조금 전에 이렇게 말했죠. 우리나라와 같이 동아시아에는 점성학 전통이 없다. 바로 그것이 잘못된 것이죠.
그럼 우리에게도 점성학 전통이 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점성학과 사주의 두 원천을 이야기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뭘 말하려 하는 걸까요?
혹시 사주가 점성학 전통이라는 건가요?
그렇게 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잘 납득이 안 되죠. 실제로 사주와 점성학은 카테고리 자체가 전혀 다르죠. 사주는 날짜를 60갑자로 표기하는 전통적 방식일 뿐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일이 발생합니다. 사주에 점성학을 이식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즉, 60갑자를 점성학 체계와 연결한 것이죠. 사주에서는 갑을병정으로 시작하는 천간을 읽을 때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로 읽는 관행이 있어요. 앞에 붙은 갑을병정은 갑자이죠. 뒤에 붙은 목화토금수는 음양오행입니다. 이렇게 60갑자가 음양오행과 결합되지요.
음양오행론은 우리 전통사상 아닌가요?
음양오행론은 우리 전통사상 맞습니다. 그러나 그 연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약 2000년 전에 체계화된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그 당시 음양오행론은 땅에서 솟았을까요? 하늘에서 떨어졌을까요?
그 이전에 뭔가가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바로 점성학이다.
결론을 미리 말씀해 주셨네요. 음양오행론은 점성학의 2000년 전 동아시아 버전입니다. 우리가 점성학적 전통이 없다는 것은 착각이죠. 사실은 음양오행론이 곧 점성학입니다.
정말일까요? 약간은 상식과는 다른 이야기로 들릴 수 있겠네요. 조금은 억지 같기도 하고요.
점성학이 체계화된 것은 바빌로니아 시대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최소한 5000년 이전이죠. 반면에 음양오행론이 체계화된 것은 약 2000년 전입니다.
그런데 두 체계가 그렇게 시대가 다른데 어떻게 서로 연결되나요?
하나의 줄기가 나뉜 것입니다. 이것을 분기라고도 하죠. 유전적으로 분화됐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몸통은 점성학이고 음양오행은 가지라는 말씀이죠. 약간은 원조나 우열을 따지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역사적인 맥락만 보면 그렇다는 것이죠. 사실 나중에 분화된 종이 더 발전한 것이죠. 원조로 치자면 옛날 것이 앞서지만 우열로 치자면 나중에 나온 것이 더 발전한 것이죠. 이것이 그대로 점성학과 음양오행에 적용됩니다. 점성학은 신화적 내용이 많습니다. 원시적 자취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음양오행은 훨씬 근대적이고 합리적입니다. 점성학은 신화적 스토리로 시작하죠. 하지만 음양오행은 자연철학적 법칙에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둘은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들여다보면 두 체계는 이상하리만큼 동일합니다. 그 이유는 음양오행론이 점성학의 2000년 전 버전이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2000년 전 음양오행론은 그 시기에 점성학을 바탕으로 탄생한 것입니다. 이 시기는 더 이상 신화시대가 아닌 이성의 시대였죠. 이미 이때 점성학은 신화적인 내용을 억제하고 자연철학적인 내용 위주로 변했을 거예요. 그렇게 진보된 상태의 점성학이 곧 음양오행 사상의 시작점이 된 것입니다.
내용은 흥미롭지만 이걸 확인하려면 배워야 할 게 너무 많아지는 느낌이 드네요.
뿌리를 찾는다는 것은 의미 있는 작업이긴 하지만 너무 많은 노력이 드는 것 같은데요. 그 노력이 점성학이나 사주를 배우는 사람들에게 현실적으로 어떤 이익이 있는 걸까요?
두 체계를 비교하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음양오행론 내에서 이해가 안 되는 원리의 출처를 알아보기 위해 점성학을 참고하곤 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자료가 없고 애매한 내용은 점성학의 맥락에서 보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점성학은 사주명리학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어요.
사주를 더 깊이 이해하려면 점성학을 참고하라? 그 말씀이죠?
그 반대도 가능해요. 점성학을 배우는 입장에서 음양오행론은 큰 도움이 됩니다. 점성학은 너무 장구한 시대를 거쳐왔기 때문에 그 원래 의미가 다양하게 변형되고 변질됐지요. 그래서 본질이 혼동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음양오행론은 2000년 전 당시의 점성학 내용을 보존하고 있거든요. 어쩌면 그 당시의 점성학적 개념이 화석처럼 남아있는 거죠.
그럼 사주를 알면 점성학이 쉬워지겠네요?
맞습니다. 사주명리학은 음양오행 기반이기 때문에 사주에 익숙한 한국인들에게는 점성학이 아주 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둘의 구조가 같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럼 서론은 여기까지 하죠. 오늘의 핵심 주제는 음양오행은 일곱 행성이다입니다.
어? 그런데 그 말씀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는데요. 음양오행은 철학 개념 아닌가요? 그런데 하늘의 천체를 의미한다니. 처음 들으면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네요.
너무 당연한 반응이십니다. 상식과 어긋나 보이니까요. 하지만 고서를 보면 음양은 달과 태양이죠. 그리고 오행은 곧 다섯 행성을 가리킵니다. 이 모든 것은 기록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음양오행이 행성이라는 것은 알겠어요. 하지만 문화와 시대에 따라 행성을 어떤 식으로 보느냐가 다르잖아요. 점성학에서 보는 행성과 음양오행에서 보는 행성이 서로 같을까요?
좋은 지적입니다. 음양오행이 점성학에서 말하는 그 행성을 가리킨다는 게 무리로 들릴 수 있습니다. 점성학에서 행성들은 모두 신들의 이름을 가지고 있죠. 화성은 마스이고 금성은 비너스이고 토성은 새턴이죠. 점성학에서 행성은 신들과 연결됩니다. 반면에 음양오행론에서는 신 개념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행이 점성학에서의 행성과 같은 것이라는 증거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걸 입증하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것을 입증하려면 원본을 비교해야 합니다. 오늘날 알려진 행성에 대한 정의와 오행에 대한 정의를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세월이 지나면 모두 변하는 것이죠. 그 원뜻도 당연히 바뀝니다. 그래서 원본을 비교해봐야 하는 거죠.
그럼 최초의 원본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너무 어렵게 접근할 필요는 없어요. 점성학의 원본은 무엇일까요? 점성학은 기본적으로 신화시대의 산물이기 때문에 신화 속에 그 원본이 들어있습니다. 점성학이 체계화된 고대 바빌로니아 시대 당시의 신화에서 행성에 대한 내용을 찾아보면 되겠죠. 반면 음양오행론은 역사시대의 산물이므로 고문서에 나타난 기록을 보면 됩니다.
고대 신화와 고대 기록의 원본이 남아있다?
그럴듯하네요. 그럼 구체적인 비교를 시작해볼까요?
우선 목성과 목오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목성은 마르두크라고 하는 바빌로니아의 국가의 신이에요. 반면 목오행은 고서의 곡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굽을 곡자의 고들직, 곡선과 직선이라는 의미죠. 국가의 신은 곡선과 직선과 무슨 관계일까요? 곡직은 휘어지기도 하고 곧기도 하므로 나무의 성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곡직의 또 다른 의미는 옳고 그름을 의미해요. 곡직을 가린다는 말이 있죠. 이것은 올바름을 가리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국가의 신의 최고 덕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규율을 잡고 정의를 실현하는 일이 아닐까요? 바빌로니아에서는 왕들을 국가의 신 마르두크의 화신으로 받아들였다고 해요. 그래서 왕은 정의를 실현하는 임무를 가지게 되는 거죠.
오, 정말 묘하게 일치하네요. 그럼 다른 것들도 이렇게 일치할까요?
네, 계속 보시죠. 다음은 화성과 화오행입니다. 화성은 네르갈로 불리는 전쟁의 신이에요. 반면 화오행은 염상이라고 정의합니다. 염상이란 불타며 위로 오른다는 의미로 불의 성질을 표현한 것이죠. 네르갈과 염상의 공통점은 바로 불입니다. 네르갈은 한낮의 태양과 파괴적인 열을 관장하는 신이거든요. 네르갈의 성질은 매우 파괴적이기 때문에 전쟁의 폭발성과 열기 등을 의미해요. 이것은 화를 표현하는 단어인 염상과 정확히 일치해요.
이것도 절묘하게 들어맞네요. 토성은 어떤가요?
토성은 니누르타로 불리는 농업의 신이죠. 반면 토오행은 가색이라고 정의하는데 가색이란 농사를 의미해요. 토성과 토오행은 추가 설명이 필요 없이 동일합니다. 니누르타의 신화를 보면 특이한 게 보여요. 니누르타는 물을 가두었다 흘러보내거나 강을 복원하는 일을 하죠. 이것은 토가수를 다스리는 방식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정말 명확하게 일치하는데 금성은 만만치 않네요. 쇠를 의미하는 금이 어떻게 사랑의 여신인 금성이 되나요?
여기서 재미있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금성은 고대 신화에서는 사랑의 여신 이슈타르이죠. 반면 금오행은 종혁이라는 말로 표현돼 있어요. 종혁에서 종은 따른다는 의미이고 혁은 혁명한다는 의미입니다. 종과 혁은 서로 모순된 개념이죠. 서로 반대이고 이중적이죠. 또한 금은 숙살의 기운이라고 하는데 무시무시한 살기를 말해요. 사랑의 여신이 종혁이나 숙살과 연결된다는 것은 상상이 되지 않죠.
네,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이슈타르 신화를 보면 종혁의 이중성이나 숙살의 살기를 느끼게 됩니다. 이슈타르는 분명 사랑의 여신이 맞아요. 그러나 배신에 대해서는 무자비한 복수를 자행하거든요. 이슈타르와 만난 모든 애인들은 처절한 말로를 맞았죠. 배신한 남편도 죽음의 지하세계로 보내져요. 그녀에게 반기를 든 모든 존재들은 죽음을 당합니다. 이슈타르의 이러한 이중적인 성격 때문에 사랑과 전쟁의 여신이라고 불리죠. 사랑하는 것과 전쟁하는 것은 서로 모순된 것이죠.
금오행을 종혁이라는 모순된 단어의 조합으로 설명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TV에서 봤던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이 떠오르네요. 사랑 자체가 모순인가 봐요.
맞아요. 여담이지만 이슈타르의 설화 속에는 배신에 대한 복수심의 잔인한 살기가 들어있어요. 금을 이야기할 때 겉은 단단하지만 속은 무르다고 하죠. 그 내면에는 사랑의 여신이 들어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겉은 잘라내고 죽이는 숙살의 이미지이죠.
숙살의 의미가 구체적으로 와 닿는 것 같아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서리가 내린다고 하잖아요. 서리도 금과 연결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수성은 어떤가요?
수성은 지혜와 문서의 신인 나부이죠. 반면 수오행은 고서에서 윤하라고 정의합니다. 윤하라는 단어는 흘러내린다는 말이죠. 이것은 물을 묘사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수를 대표하는 단어는 지혜입니다. 왜 수를 지혜로 봤을까요? 음양오행 이론 내에서는 특별한 단서가 없어요. 하지만 수성의 신 나부가 지혜의 신이라는 것을 알고 나면 왜 수를 지혜라고 보는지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나부는 인간에게 쐐기 문자를 가르쳐준 문명의 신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은 물만이 아닌 것 같아요. 신의 지혜를 인간에게 가르치는 건 역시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하나 비교해보니 정말 놀랍네요. 윌리님이 이 연구를 하면서 가장 놀랐던 점은 무엇인가요?
저도 한 가지 깜짝 놀란 것이 있어요. 고문서에 나타난 오행의 정의를 행성에 적용했더니 가장 간결하고도 핵심에 가까운 정의가 됐어요.
목을 집곡이라고 정의하는데 이것을 목성에 적용해도 뜻이 통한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통할 뿐만 아니라 원래의 뜻에 더 가깝다는 것이 놀라운 거예요. 이유는 간단하죠. 2000년 전의 고문서 속에 기록된 오행에 대한 설명은 그 시점에 퍼져 있던 점성학 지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그래서 음양오행론을 점성학의 2000년 전 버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시대에 따라 점성학도 많은 변화를 겪고 변형되어 오늘날에 이르렀어요. 말하자면 오리지널로부터 많이 멀어진 거죠. 하지만 고문서에 남은 것은 당시의 지식이죠. 그래서 음양오행론 속에 들어있는 오행의 정의를 행성에 적용하면 오리지널에 더 가까워지는 것이에요.
어떤 면에서 그런가요?
역설적으로 오행론에는 바빌로니아의 신들의 자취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리스 로마 시대를 거쳐 서구로 넘어가면서 행성들의 신들은 그 지역의 신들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서 많은 변질이 일어났죠. 예를 들면 목성의 마르두크가 주피터로 바뀌면서 오리지널이 가진 정의 실현이라는 의미는 퇴색했죠. 그 대신 먹고 즐기는 쾌락의 행성이 돼버렸어요. 하지만 목 오행에는 곡직이라고 하는 단어로 정의로움이라는 의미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금성의 여신이 이슈타르에서 비너스로 바뀌면서 오리지널이 가진 배신과 복수의 살기는 사라지죠. 그 대신 오로지 아름답고 섬세한 여성성만 남았어요. 하지만 오행에서는 종혁이라는 말로 이중적 의미를 살리고 숙살이라는 단어로 무시무시한 살기를 유지했거든요.
정말 역설적이네요.
맞아요. 사주 속에 점성학이 화석으로 남아있었던 겁니다. 2000년 전의 점성학이 그대로 박제된 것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시대가 바뀌면서 요즘 오행의 의미는 2000년 전의 오행의 정의와 상관없이 다양한 키워드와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럼 현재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나요?
목은 사물로는 나무이고 계절로는 봄이죠. 그 성질은 뻗어나가는 것이죠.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창조력으로 보죠. 화는 사물로는 불이고 계절로는 여름이죠. 성질로 볼 때는 폭발하는 것이에요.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친화력으로 봅니다. 토는 사물로는 땅이고 계절로는 환절기이죠. 대표적인 성질은 가로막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포용성으로 해석해요. 금은 사물로는 쇠이고 계절로는 가을입니다. 대표적인 성질은 잘라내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분별력으로 이해되죠. 수는 사물로는 물이고 계절로는 겨울이죠. 그 성질은 흐르는 것이죠. 사람에게 적용할 때는 지혜로 봅니다. 또한 오행에는 상생상극의 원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사주를 배우는 사람은 금과 목을 보면 나무를 도끼로 패는 것을 연상하죠. 화와 토를 보면 산의 빛이 가려지는 것을 연상해요. 아마 음양오행론을 가장 특별하고 유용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상생상극 개념이 아닐까 싶어요.
상생상극은 점성학에는 없는 개념 같은데요?
그런 개념은 사주명리학에서만 사용되는 것은 맞습니다. 이것은 자연과 연관지어서 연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대중화가 쉬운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목생화는 나무가 불을 생한다고 해석합니다. 이것은 장작이 불길을 강하게 하는 상이죠. 반면 수극화는 물이 불을 극한다고 해석합니다. 물이 불을 끄는 상이죠. 그런데 상생상극은 꼭 절대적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고서에서는 물과 불이 만나면 불이 꺼지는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불이 돋보인다고 하죠. 어둠 속에서 빛이 돋보이는 상이기 때문입니다. 상생상극 개념은 해석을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오행의 상생상극이 중심이 되죠. 그러면서 오행은 행성과는 상관관계가 멀어졌어요. 오히려 행성 개념을 넣으면 혼란만 발생하거든요. 진화론적으로 비유하면 행성 개념은 퇴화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주명리학은 점성학과 전혀 다른 종이 돼버린 것입니다.
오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네요. 사주와 점성학이 원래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음양오행이 실제로는 일곱 행성을 의미했다는 것까지. 시청자분들도 상식을 깨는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으셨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오늘은 점성학과 사주의 원천에 대한 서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음양오행론과 점성학이 얼마나 닮은 체계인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